붕산금속 앞에 왔습니다. 여기는 해마다 이 도로 양측에 벚꽃이 턴레를 이루고 있는 아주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. 주변을 보시면 이 진평천이 흐르고 있습니다. 이 진평천은 합류를 해서 포항 양산을 거쳐서 바다로 들어갑니다. 또 왼쪽에는 붕산금속의 기숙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저와 같이 벚꽃길을 따라서 벚꽃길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좀 더 오래 갈 것 같습니다. 여기 앞에도 그리고
어,
특히 여기 경주에는 벚꽃이 유명한 도시이기도 합니다. 그 중에서도 경주의 동쪽인 이 안강 지역에 있는 이 벚꽃길도 보시는 바와 같이 나무가 아주 튼튼하고 꽃이 잎이 피기 전에 꽃이 이렇게 이 길을 구경 오신 분들 많이 있습니다만 벚꽃이 이 벚꽃이 그 장단점이 있는 것이 벚꽃이 피는 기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금방 피었다. 만약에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면 다 떨어집니다. 그래서 다른 꽃에 비해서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.
만약 이 벚꽃이 다른 꽃처럼 개난이나 뭐 일반 꽃처럼 오래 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제일 길어봐야 오 일에서 일주일이 제일 긴 기간이고, 그것도 비가 오기나 바람이 세차게 불면 거의 다 떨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벚꽃에 꽃이 오래가지 않는 그런 아쉬움도 단점도 있습니다. 필 때만큼은 화려합니다. 지금 이 저쪽으로 날개를 펴고 너울너울 춤을 추고 있습니다. 이 춤추는 벚꽃 축 처진 벚꽃을 한번 보겠습니다. 요 앞에는 강아지를 몰고 가는 젊은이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 하천 둑에 벚꽃이 허드러지게 피었습니다. 요 앞에 보이는 이 불을 밖에서 벚꽃이 더욱 아름답게 보이기도 합니다. 앞에 보이는 이분 가족들도 나들이 나왔습니다. 어린 아이들 데리고. 비추고 있습니다. 위에 이 벚꽃, 바람이 벚꽃을 흔들고 있습니다. 아주 보기가 좋은 춤추는 벚꽃입니다. 꽃이 피고, 만약 꽃이 떨어지면 바로 뒤에서 잎이 나옵니다. 그래서 꽃이 먼저 피고 피 뒤에도 피는 이 벚꽃. 아름다운 벚꽃길을 걸어갑니다.
이 고목이 피어서 하늘을 덮은 이 벚꽃, 봄이 꽃을 몰고 오는 것 같은, 저는 개인적으로 진달래와 이 벚꽃을 좋아합니다. 이 젊은들의 한 쌍도 지금 카메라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얼마나 즐거운 시간이겠습니까? 저렇게 다정히 손을 잡고 어깨를 같이 대면 긴 머리를 날리면서 지나가는, 또 이 앞에서는 도로 안에서 카메라를 설치해서 사진을 촬영하려니까 앞에 차가 옵니다. 그래서 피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이 큰 나무의 벚꽃이 바람에 춤을 추고 있습니다. 신나게 춤을 추는
이 사장님, 혹시 일이구공 차주 됐어요? 아니에요.
아 즐거운 벚꽃을 보러 나온 행복한 날. 지금 바람이 심하게 불고 날씨가 쌀쌀하니까 일부 바닥에 벚꽃이 떨어지기도 합니다만 아직은 떨어지지 않고 만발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. 아, 하늘을 뒤덮은 이 벚꽃, 많은 사람들이 지금 벚꽃을 보러 몰려들고 있습니다. 사람들은 누구나 아름다운 것을 좋아하고 또 벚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찾아와서 즐기면서 영상에 담고 행복하게 힐링을 합니다. 여기 보이는 두 젊은이는 동남아시아의 아마, 아마 외국인 같습니다. 아름다운 벚꽃길을 걸으면서 그러나 여기는 그렇게 차가 많이 다니는 아니죠. 아주 좁은 이 차선 도로. 할머니, 할머니를 안겨서 사진을 찍는 소년과 소녀들. 아, 아름다운 이 벚꽃을 영상에 담아봅니다. 촬영 시간이 십오 분 정도 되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경주 안강읍에 있는 풍산금속 앞 벚꽃길에 왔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